네, 여러분 그 조국 전 장관이 창당한다는 얘기 들으셨죠? 네, 여러 가지 이제 파장을 불러 일으키고 있는데요. 어쨌거나 사법적인 문제가 남아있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자녀 학벌과 관련된 여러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이기도 하죠. 이런 학벌과 관련된 문제가 우리나라에만 있을까 궁금하던 차에 오래전에 읽은 마이크 샌델 교수의 공정하다는 착각을 다시 한번 꺼내서 읽었습니다. 미국에서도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부정 입학과 유사한 사건이 벌어졌다고 아, 마이클 샌델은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지면서 시작을 하죠. 명문대 입학은 왜 이처럼 치열해졌을까? 수만 달러를 들여서 사설 입시 컨설턴트를 쓰고 모의 입시를 통해서 자녀의 입학 기회를 높이는 일, 자녀들의 고교 시절의 고급 교과 과정을 이수하느라, 이력서를 잘 꾸미느라, 온갖 과외 활동에 부담을 지느라 인고의 시기로 만드는 일이 왜 필요해졌을까? 라고 말이죠. 이런 기울어진 운동장에 대한 마이클 샌델 교수의 생각을 들여다보시겠습니다. 먼저 승자와 패자인데요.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선출된 이후에 우리나라에서 미국을 보는 시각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대개는 부정적인 시각이죠. 저런 망나니도 대통령이 되는 걸 보면 선진국 미국도 별 수 없구나. 그런데 이번에 재선 가능성이 높아지자 트럼프의 등장이 단순히 우연에 의한 것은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외국인 혐오증, 극단적인 민족주의, 상류층만 혜택을 받는 세계화에 대한 반발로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이죠. 이런 기류가 요즘 우리 사회에도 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장관으로 임명되는 사람들의 학벌을 보면 명문대를 나오지 않고는 명함을 내밀 수도 없습니다. 이런 엘리트주의에 대한 시민들의 분노가 트럼프라는 반동가를 대통령으로 만들었다는 것이 마이클 샌델 교수의 주장입니다. 트럼프는 무엇에 반동하는 세력을 자극할까요? 인종, 민족, 성적 다양성에 대한 반동, 백인 남성 노동계급의 소외에 대한 반동, 세계화와 기술 혁신에 대한 반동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 엘리트에게 지지를 받은 바이든과 시민계층에게 지지를 받은 트럼프의 두 진영으로 갈린 겁니다. 토마 피케티가 이십일 세기 자본에서 가장 불평등한 국가로 지목하는 미국에서는 이제 더 이상 아메리칸 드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국가가 부유해질수록 시민들은 더 가난해지고 있기 때문이죠. 미국은 철저하게 자본주의를 신봉하는 나라죠. 시장에 대한 믿음에 근거한 세계화라는 유산은 미국인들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대통령 오바마에게도 관찰이 됩니다. 그에게 미국은 더 이상 기회의 나라가 아닌 기술 중심의 관료가 미개한 시민을 계도해야 하는 세계 최강국이었습니다. 무기력한 시민을 계도하기 위해서 사용한 것이 기술 관료적 인식이었습니다. 고학벌로 백악관을 채운 것이 대표적인 사례였죠. 트럼프의 등장은 일 등에 대한 꼴찌들의 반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백인들이 보기에 더 잘 배운 흑인들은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요? 자유를 갈망하던 미국의 성장기에 마틴 루터킹은 다음과 같이 외쳤습니다. 도덕세계의 궤적은 길다. 그러나 반드시 정의를 향해 휘어진다.
오바마 대통령이 특히 이 말을 즐겨 사용했는데요. 문제는 미국식 계급사회와 유럽의 신분사회가 닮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핏줄은 아니지만 능력으로 사람의 신분을 나누는 것이죠. 이 미국식 계급사회는 유럽식 신분사회보다 괴팍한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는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말에는 다음과 같은 뜻이 숨겨 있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당신이 가난한 이유는 능력이 없어서다. 제가 이전에 소개한 그 피츠제럴드의 소설 위대한 개츠비는 뉴욕타임즈가 뽑은 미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소설 중에 하나였죠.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한번 보고 오셔도 좋고요. 작품의 주인공 개츠비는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의 성장기에 홀로 가난한 인물입니다. 유럽처럼 신분사회도 아닌 자유와 평등의 나라 미국이지만 그들도 신분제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미국에서의 신분이란 바로 돈에 대한 빈부격차였습니다. 개츠비가 사랑하는 여인 데이지는 돈을 더 사랑했고요. 그녀의 남편 톰 뷰캐넌 역시 성 같은 집에서 사는 상류층 계급입니다. 개츠비는 이런 불평등한 사회에 도전하는 인물로 묘사되죠. 미국의 대학 입시는 천구백팔십 년대를 기점으로 치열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명문대 출신의 동문 자녀가 부모에 따라 입학하는 것이 일반적이었고 대학을 나오지 않아도 사회생활 하는데 지장이 없었습니다. 국가가 성장하면서 교육 수준이 높아졌고 대학의 경쟁률이 올라가기 시작한 겁니다. 애초에 합격할 부자들이 명문대에 지원했을 뿐인데 치열한 경쟁으로 명문대에 입학한 것 말고는 능력과 노력을 증명할 게 없어지자 부자들은 점점 더 자신의 학벌을 과시하기 시작합니다. 이를 능력주의의 사회화라고 부릅니다. 자유시장 경제는 개인에게 공정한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자유를 강조하는 미국 정부는 개인의 책임을 강조하여 리스크를 개인에게 전가할 뿐입니다. 정치인들은 유권자에게 말합니다. 규칙대로 열심히 일하기만 하면 자신의 재능과 노력에 맞는 결과를 약속해드립니다. 이렇게 수십 년간 이어져 온 정치 논쟁이 결국 포퓰리즘으로 빠지게 되고 트럼프의 반격을 초래한 원인이 된 것이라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앞에서 소개한 위대한 개츠비에서 개츠비의 연적인 톰 뷰캐넌은 예일대학교 출신으로 나옵니다. 조정이라는 체육 과목 특기생으로 들어간 학교죠. 나레이션을 하는 닉 캐러웨이와는 예일대학교 동기입니다. 개츠비는 이들 사이에 유일한 고졸로 나옵니다. 아, 톰 뷰캐넌에게 자신의 큰 집과 학벌은 능력주의의 결과물입니다. 이는 노골적인 불평등을 초래하고요. 개인 책임화에 따른 사회적인 연대를 약화시켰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세계화 경쟁에서 뒤처진 낙오자로 취급을 받았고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학력을 끌어올려야만 했습니다. 노동의 중요성을 얕보고 엘리트주의를 만연하게 만든 겁니다. 이들을 바라보며 우직하게 가난했던 개츠비는 다음과 같이 외칩니다. 과연 하면 된다가 맞나? 많은 정치인들이 본인의 학력을 과시합니다. 이런 분위기는 글로벌 경쟁에서 교육을 받아야 도태되지 않는다는 인식에서 시작이 된 거죠. 문제는 이런 불평등에 정당성을 부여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유럽과 미국에서는 선출된 국회의원들이 수십 년간 대졸자의 비중을 크게 늘려서요. 최근에 고졸자는 노동당에서조차도 국회의원 배지를 달지 못하는 분위기입니다.
아, 그런 고학력 엘리트들이 반드시 좋은 정치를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이비리그 출신인 존 에프 케네디나 오바마는 자신의 내각을 엘리트로 구성한 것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러나 케네디 내각은 베트남 전쟁의 늪에 빠졌고요. 오바마 내각은 미국발 금융위기에서 같은 엘리트인 은행편을 들어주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런 미국의 내부적인 사정은 힐빌리의 노래라는 작품에서 되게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힐빌리의 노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로 돌아와서요. 입시학원에서도 이 비슷한 사례가 등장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쌍벽을 이뤘던 입시학원은 종로학원하고 대성학원이죠. 지금은 종로학원이 예전의 명성에서 한참 못 미친다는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쪼그라든 원인을 오래전 대성학원 관계자로부터 들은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종로학원은 서울대생만 데려다 썼어요. 선후배 관계다 보니까 잘 가르치는 후배는 눈에 가시가 되었죠. 학원생들의 만족도는 떨어지고 잘하는 선생들은 그만두는 악순환이 반복되었던 거죠. 아, 저희는 철저하게 실력 위주로 강사를 선발합니다. 그게 지금의 차이를 만든 결정적인 원인이죠. 정치권의 학력주의가 문제인 이유는 무엇보다 정치 능력이 더 뛰어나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노무현, 김대중 대통령의 사례를 보면 알듯이 좋은 통치는 학교 지식이 아닌 실천적 지혜와 시민적인 덕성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어, 요즘 윤석열 대통령의 내각을 보더라도 명문대 출신이나 또 정치적인 판단 능력의 연관성은 그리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고학력자의 실력이 뛰어나다는 생각은 능력주의적 오만에 불과합니다. 특정 대학 출신으로만 내각을 꾸리면 의회의 대표성도 낮아져서 효율성도 떨어집니다. 공부 잘하는 학생만 모아서 가르치던 종로학원도 그렇게 실패를 했는데 각계각층의 전 국민을 상대해야 하는 정치야말로 말해 뭐하겠습니까? 나라를 절반만 운영할 것이 아니라면 노동계급 유권자들이 포퓰리즘, 민족주의, 국수주의로 발을 돌리게 해서 정치적인 반발을 유발하게 만들 뿐입니다. 이렇게 민주주의가 훼손된 결과가 바로 트럼프의 등장이라고 보는 겁니다. 요즘 우리나라를 봐도 이게 민주주의인지 귀족사회인지 헷갈립니다. 이들 귀족은 능력으로 무장하고 있지만 주가 조작 사건, 부모의 재산이나 처가의 재력 등을 종합해보면 반드시 그런 것만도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목도하는 능력사회는요, 계층 이동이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불평등 사회에 가깝고 하류층으로 하여금 가난이 자신의 탓으로 돌리게 만듭니다. 마이클 영은 이미 천구백오십팔 년에 그의 책 능력주의에서 능력주의의 위험을 경고한 바가 있습니다. 엘리트의 이런 안하무인한 태도가 결국 영국에서는 브렉시트로, 미국에서는 트럼프의 등장으로 이어진 겁니다. 마이클 영은 자신의 책에서 능력주의 세상에서 승자는 오만을, 패자는 굴욕을 주어 사회적 불화를 유발한다고 강조합니다. 천부적인 운동선수라고 해도 몇 달 동안 고된 훈련을 해야만 올림픽에 낄 수 있습니다. 아, 몇 달이 아니죠. 몇 년이죠. 그렇지만 비록 노력이 그만큼 중요하다 하더라도 노력만 가지고 성공하기란 또 드문 일이기도 합니다. 다른 선수를 제치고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되거나 엔비에이 농구 스타가 되려면 고된 훈련만으로는 불충분합니다.
르브론 제임스만큼 열심히 연습하는 농구 선수는 많아요. 그러나 코트에서 그와 같은 기량을 보이는 선수는 많지 않습니다. 제가 밤낮으로 수영 연습을 한들 마이클 펠프스보다 빨리 헤엄칠 수는 없겠죠. 세계에서 가장 빠른 주자로 여겨진 육상 금메달리스트 우사인 볼트. 아, 훈련 파트너인 요한 블레이크가 자신보다 훨씬 열심히 운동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하지만 노력이 다가 아닙니다. 능력주의의 심장으로서 대학은 사회 곳곳에 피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마이클 샌델 교수는 오래전부터 미국의 대학은 귀족적 세습제의 도구에 불과했다고 주장합니다. 아, 천구백사십 년대 하버드 대학의 총장이었던 제임스 브라이언 코넌트는 아, 대학이 기회 평등과 활발한 사회적 이동의 올바른 역할을 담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에스에이티, 수학 능력시험이죠. 이걸 고안을 합니다. 부모의 입김이 아니라 시험을 봐야만 학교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든 거죠. 하지만 의도와는 달리 점수가 재능이 아닌 부에 비례하는 부작용을 유발했습니다. 내신 성적은 사교육 영향이 낮아 조금 덜한 편이지만 그 역시 비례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죠. 조사 결과에 따르면 에스에이티는 대학으로 사회적 이동이 거의 없으며 상류층 특권을 공고화하고 있다는 사실이 판별되었습니다. 특히 기부 입학과 펜싱, 승마, 골프, 요트, 조정 등의 체육 특기생 입학이 만연해졌습니다. 아, 앞에서 제가 위대한 개츠비에서 톰 뷰캐넌이라는 사람이 조종으로 예일대학교 입학했다고 했죠. 네. 이번에 무소속으로 출마한다는 최순실의 딸 정유라도 승마로 대학을 간 걸로 유명했죠. 능력주의적 고등교육의 문제는 그 밖에도 많습니다. 입시에 실패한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 사회적 불협화음은 불평등을 심화합니다. 승자에게는 지나친 경쟁에 의한 투쟁을 강요합니다. 드라마 스카이캐슬처럼 자녀를 능력주의적 성공으로 몰고 가려는 부모의 집착으로 십 대, 이십 대의 광범위한 정치적 문제를 유발하기도 하죠. 완벽주의와 연관되면서요, 필연적으로 과도한 스트레스를 유발시키고요. 이런 능력주의는 어, 지성과 교육을 고등교육에 집중시키면서 어, 공평하지 못하게 특히 그 경쟁에서 밀려났다고 보여지는 노동자의 존엄을 확실하게 떨어뜨리는 악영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노동자가 전문직 종사자보다 민주적인 논쟁을 못한다는 아, 그런 건 편견이죠. 마이클 샌델은 능력주의 교육제도의 대안으로 다음과 같은 방법을 제안합니다. 첫 번째는 기부금 입학제도를 폐지해야 하고요. 두 번째는 적격자 중에서 제비뽑기 선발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지역 대학의 직업훈련 지원을 확대해야 한다는 거죠. 오늘날 사회는 교육에 따른 소득 격차가 확대되고 세계화에서 소외되면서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존엄, 명예, 보상 부족으로 삶의 방향을 상실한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그 자체로는 전혀 생산적이지 않은 금융업은 비대화되고 또 투기화됐죠.
이러면서 이 실물 경제에 대한 기여도는 사실 많이 낮아졌는데 오히려 이런 자본소득 이런 것들이 굉장히 파괴적이죠. 이런 건 분명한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선 기본소득과 같이 단순한 분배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사회 정의, 공동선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 이래로 자본주의 경제학자들은 소비자만 중요하게 생각해왔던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는 생산자로서의 지위도 회복을 해야 합니다. 소비 중심에서 나아가서 가치 중심의 공동선의 개념을 정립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에 대해서 마이클 샌델 교수는 근로소득세 같은 그런 전부나 일부를 없애는 대신에 금융거래세를 일종의 죄악세로 신설하자고 이야기합니다. 카지노나 다름없고 실물 경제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투기행위를 억제하는 방안을 토론 주제로 삼자는 거죠. 아, 넓게 보아서 일의 존엄성을 회복하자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경제 질서에 대한 근본적인 도덕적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종류의 일이 인정과 존경을 받을 가치가 있느냐라거나 우리는 시민으로서 서로 어떤 책임이 있느냐 같은 거죠. 이 질문들은 사실 상호 연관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진심으로 믿고 따를 만한 건실한 공동체 의식이 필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말이죠. 지난 사십 년 동안 시장 주도적 세계화와 능력주의적 성공관이 힘을 합쳐서 이런 도덕적인 유대관계를 뜯어내 버렸기 때문입니다. 뭐, 뭐 다들 겪어보셨겠지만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이 마음에 안 드는 두 대통령 후보를 보면서, 그리고 대통령과 야당 대표 자리에서 서로의 분노를 감추지 못하고 연장전을 하고 있는 걸 그 이후에도 계속 보면서, 아, 우리나라도 저런 선진국과 마찬가지로 이런 유대관계가 완전히 상실됐구나, 예, 이런 분노를 많이들 느끼셨을 것 같아요. 예, 최근에 이제 만들어진 이준석과 이낙연의 개혁신당 창당도 아, 그런 시민들의 분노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아, 마이클 샌델 교수의 지적대로 상류층과 하류층을 막론해서 일에 대한 존엄성을 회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능력주의가 망쳐버린 정 많은 한국 특유의 사회적 공동체 의식이 다시 한번 요구되는 시기가 아닐까 합니다. 아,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민심은 과연 어떤 결과를 빚게 될까요? 저는 뭐 정치에 그렇게 관심이 있진 않지만 정말 여당도 싫고 야당도 싫고 사실 그런 국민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어, 어떤 편이든 뭔가 경제를 살리고 시-, 국민들을 살리고, 어, 이런 글로벌 시대에서 국가를 좀 올바르게 리드할 수 있는 그런 책임이 있는 정치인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